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뭐 일 년 육 개월 받을 거라 그랬어. 오빠. 그래서 그대로 갈 거라 그랬어. 형량 그대로. 산 그대로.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 달 거라고.
그랬었어?
달 거라고.
어.
자기가 그 나한테 얘기해줘서 구형이 일 년 유월이라고.
근데 법정이, 응,
그래서 내가 구, 구형 일 년 유월로 알고 갔어.
응,
그래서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 붙을 거라고.
응,
그랬는데 이 년 육 개월 엎어치기 된 거야. 그러니까 김스타도 거기서 봉찐 거야.
응,
그리고 다음 그날 불렀어, 저녁 때.
응,
또 그 야간으로.
어,
괜찮냐고.
응, 괜찮겠네.
막 약 먹이고 막 거기서 뭐 새벽까지 울고 풀고 난리 쳐갖고 내일 너 안 나오고 싶으면 안 나와도 된다.
응,
너 페이퍼를 이만큼 준 거야.
응, 응, 응,
외우라고 또 그 와중에. 외웠어. 질문지를 다. 근데 그 교도관들 원래 못 만나게 하잖아. 증언이랑 교도, 그거랑. 근데 교도관한테 나가 있으라 그러고 불렀거든, 이렇게.
응, 응.
이 회장이 만나게 해주라고. 이 회장이 저기서 만난다고.
이틀 전 공개된 뉴탐사가 입수한 장시호 녹취록의 일부입니다. 최순실 게이트 핵심 인물인 조카 장시호 씨가 지인에게 이천십칠 년 재판 당시 상황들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장시호 씨는 이천십칠 년 삼성과 관련된 뇌물과 횡령죄로 검찰이 일 년 유월을 구형했으나 일 심 선고 공판에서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돼 법정 구속된 바 있습니다. 보여드린 장시호 녹취록에 따르면 당시 재판 진행 과정에서 검찰이 피고 장시호와 만남을 가지며 구형량을, 구형량을 알려주고 법정 구속된 날 밤에는 따로 만나서 위로하고 약을 주고 심지어 삼성 관련된 다른 공판에 증인으로 설 때를 대비해 적어준 내용을 외우라고 했으며 공범들을 교도관 없이 만나게 하는 등 검찰의 불법과 추악한 짓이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김스타라 불리는 검사와의 불륜 관계, 회유 공작, 당시 특검팀인 윤석열, 한동훈과의 친분 등 검찰의 더럽고 추잡한 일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부지검 피의자 성상납 사건, 부산지검 성접대 스폰서 사건, 이화영 부지사 술자리 회유 의혹 등 연이어 터지는 검찰 타락의 끝판왕입니다. 더구나 장시호 씨가 김스타 오빠라 불리는, 부르는 검사는 윤석열, 한동훈과 특검팀에서 한솥밥을 먹고 김건희 무죄 죄족이라 불리는 친윤 김영철 검사라고 합니다. 코바나 컨텐츠 대기업 협찬 의혹, 삼성전자의 아크로비스타 뇌물성 전세권 설정 의혹, 도이치 파이낸셜 주가 주식, 주식 매, 저가 매수 의혹 모두 무혐의 처분했던 바로 그 검사입니다.
장시호 녹취록을 둘러싼 파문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국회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장경태 최고위원이 시민언론 뉴탐사의 보도를 인용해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팀 출신인 대검찰청 김영철 반부패 일과장과 장시호 씨의 뒷거래 의혹을 공론화한 뒤 본격적인 고소 고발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장 최고위원과 시민단체는 김영철 검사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고발한 반면 김 검사는 뉴탐사 등을 경찰에 고소하고 민사소송까지 제기해 이 문제는 결국 수사와 재판 과정을 통해 진위가 가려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뉴탐사 측은 방대한 녹취록 분석을 통해 추가 폭로가 계속될 것임을 예고했는데요. 게다가 민주당은 국정농단 특검팀 소속이었던 한동훈 전 국힘당 비상대책위원장도 장 씨의 녹취록에 등장한다며 이에 대한 수사까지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십일 일 이른바 장시호 녹취록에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도 거론된다며 특검으로 국민께 눈도장을 찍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장관의 성과가 만약 진술 조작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이는 국정농단에 버금가는 수사농단이라고 밝혔는데요.
한동훈 검사가 나랑 한 살 차이야.
응.
고삼 때 사법고시를 일 차로 패스한 사람이야. 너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데.
어머.
칠, 팔 년생인데 지금 검사장이야. 고등학교 나왔어. 그래서 나랑 선후배하고 특검에서 만나갖고 둘이서 막 악수하고 막 선후배라고 또 얼마나 또 탕수육을 이빠이 시켜주고 너.
아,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검사님 걱정하는 거잖니. 얼마나 잘생겼어.
생겼어?
키는 얼마나 큰 줄 아냐?
어, 말도 안 돼.
얼마나 나이스하고 얼마나 스윗한데.
너 아이스크림도 주고 이랬다는 거?
어, 그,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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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아, 그게 거기 하겐다즈였어?
하겐다즈로. 아, 아이스크림도 하겐다즈만 줘요.
거기
내가 특검 때 마흔다섯 살 오빠들이 검사였거든? 마흔 몇 살짜리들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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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칠, 팔 년생이 부장으로 있었어. 바로 윤석열 검사님 밑으로 있었어. 진짜 윤석열 검사님의 멋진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그분도 코카콜라밖에 안 드시잖니, 너.
아,
그러니까 백곰, 코카콜라 순천 알지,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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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곰돌이가 스케이트 타는 거. 똑같아. 싱크로율 백 퍼센트야.
너 실제로 봤어?
아니, 나는 수십 번 봤지.
대박이다, 진짜.
더불어민주당 검찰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는 이날 오전 입장문을 내고 장시호 녹취록에는 한동훈 전 장관으로 추정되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현대고등학교 나왔어. 그래서 나랑 선후배하고 특검에서 만나갖고 둘이서 악수하고 선후배라고 또 얼마나 탕수육을 이빠이 시켜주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검사 걱정을 하는 거잖아. 얼마나 나이스하고 스윗한데 아이스크림도 하겐다즈만 줘요. 라는 발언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확인 결과 실제 녹취록 속에는 이런 대화 내용이 있었는데요. 장시호 씨 역시 현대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한 전 비대위원장이 그렇게 자랑했던 같은 강남 팔학군 출신이었던 거죠.
녹취록에는 사실과 많이 다른 이야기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고삼 때 사법고시를 패스했다든지 자기와 한 살 차이밖에 나지 않는 칠십팔 년생이라든지 얼굴도 잘생기고 키가 엄청 크다는 대목은 한 전 비대위원장이 경력과 나이, 키까지 속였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그의 까치발과 가발이 이런 내용이 사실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전 비대위원장이 장시호 씨마저 깜쪽같이 속인 게 아닐까 싶은 거죠. 검찰 독재 정치 탄압 대책위는 국정농단으로 구속된 피의자에게 조선제일검으로 불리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도대체 어떤 태도를 취했길래 얼마나 나이스하고 스윗한데라는 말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인가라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를 통해 뭘 얻었나, 이에 대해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할 것이라고 압박했습니다. 한편 최근 한 매체가 보도한 장시호 녹취록에는 국정농단 사건의 핵심 증인이었던 장시호 씨가 당시 김영철 검사를 오빠라고 불렀고 이재용 삼성전자 당시 부회장의 재판 때는 김 검사와 진술 조작을 모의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김 검사는 해당 의혹이 허위사실이라고 부인하며 법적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검찰 독재 정치 탄압 대책위는 허위사실인지는 반드시 철저한 수사를 통해 밝혀져야 한다며 국정농단 특검 당시 제삼자 뇌물 혐의를 수사하는 수사 사 팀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필두로 한동훈, 박주성, 김영철, 강백신, 최재순 검사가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다고 밝혔습니다. 대체 이들은 모여 앉아 무슨 수사를 한 걸까요? 혹시 진짜 진술 조작을 통해 자신들의 치적을 만들고 그걸 버팀목으로 여기까지 승승장구해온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드는데요. 검사와 피의자가 이런 관계여도 되는 걸까요? 그 나이스하고 스윗한 검사 오빠가, 코카콜라만 마시는 곰돌이 오빠가 이 나라를 풍비박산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피의자가 담당 검사를 오빠라고 부르는 게 정상인가? 윤석열 정치검찰의 추악한 민낯에 국민들 경악한다. 장시호 녹음 파일로 드러난 윤석열 정치검찰에 의한 검찰권 남용 및 불법적 거래, 공수처는 즉각 수사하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육일 시민언론 뉴탐사는 국정농단 사건의 핵심 피의자였던 최순실의 조카인 장시호와 국정농단 특검팀 출신으로 이재용 삼성그룹 부회장의 수사 및 재판을 담당했던 김영철 검사 간의 수사 및 재판과 관련한 불법적인 거래의 정황이 담긴 소위 장시호 녹음 파일에 관해 단독 보도했습니다.
장시호는 이천십육 년 시작된 국정농단 수사에 관련하여 국정농단 수사와 재판을 담당했던 국정농단 특검팀의 특급 도우미로 알려져 있는데, 국정농단 수사 및 재판과 관련하여 특검 측에 유리한 진술과 증언을 하여 자신에 대한 수사 및 재판에서 편의를 받았다는 정황이 이번 장시호 녹음 파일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뉴탐사가 보도한 장시호와 장시호의 지인 간의 전화통화 녹음 파일에 따르면 장시호는 김영철 검사로부터 자신의 형량이 징역 일 년 유월에 유월이 구형되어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된다는 말을 사전적으로 듣고 안심했으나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 실제 선고된 일 심 형량이 김영철의 말과는 달리 징역 이 년 유월이었고 법정 구속되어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장시호는 법정 구속된 날 저녁에 김영철 검사실에 와서 김영철로부터 위로를 받고 김영철과 함께 이재용 재판에 대비하여 미리 법정에서 답변할 내용을 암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자신의 법정 증언으로 인해 이재용에게 피해가 갈 것을 우려하여 이, 우려하거나 이재용에 대한 미안함을 표시하는 취지의 발언도 했습니다. 한편 김영철 검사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대검 반부패 일 과장으로 영전하기 전까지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장으로 재직하면서 김건희 여사 관련 코바나 컨텐츠 뇌물성 협찬 의혹 사건, 삼성그룹 뇌물성 전세권 설정 의혹 사건, 도이치 파이낸스 주식 저, 저가 매수 의혹 사건을 모두 한꺼번에 땡처리하듯이 무혐의 불기소 처분한 담당 검사였습니다. 김영철 검사는 한 인터넷 언론사에 장시호가 자신을 오빠라고 편하게 부르는, 부르게 한 사실은 인정했으나 위증교사 및 부적절한 사적 만남을 가졌다는 의혹은 모두 허위 사실이라며 강력 법적 대응하겠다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다음의 혐의로 피고발인 김영철을 공수처에 고발합니다. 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모해 위증 교사의 점. 검찰과 같은 수사기관의 생명은 정치적 중립과 공정성입니다. 검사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는 것은 사실상 부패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위의 말은 윤석열 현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에 자신이 직접 총괄하는 검찰 조직에 훈시한 말입니다.
그런데 피고발인 김영철은 국정농단 사건이라는 국가적 중대 사건의 수사 및 공소 유지를 담당하면서 핵심 피의자 및 참고인 신분이었던 장시호에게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 재판을 대비하여 검찰 측이 바라는 대로 법정 증언하도록 미리 질문과 답변지를 외우게 하는 등 자신의 직권인 수사권을 함부로 남용한 혐의가 있습니다. 특히 법률에 의하여 선서한 증인이 형사사건 또는 징계사건에 관하여 피고인, 피의자 또는 징계 혐의자를 모해할 목적으로 위증의 죄를 범하는 모해 위증죄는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발인 김영철은 검사의 직무권한인 수사권을 함부로 남용하여 이재용 부회장을 처벌할 목적으로 장시호로 하여금 순수한 장시호의 기억에 따른 증언이 아닌 국정농단 특검팀에 유리하게 특검팀이 바라는 대로 법정에서 증언하도록 의무 없는 일을 하게 교사했으므로 직권남용 및 모해위증 교사죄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 김영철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국민의 한 사람인 현직 검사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 붕괴시킨 일이 없도록 피고발인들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